자, 지금 십, 십육 분 이상 랜딩 중인데, 일단은 요즘 참치가 기본 랜딩 시간이 이십 분 이상 되기 때문에 동영상을 처음부터 안 찍고 수면 위에 떠오름부터 찍고 있는데요. 지금 이 부째 시작하고 있습니다. 자, 아, 지금 제일 이제 포항바닥에 말이 많은 게 랜딩 시간입니다. 하지만 지금 다른 지역은 다른 지역의 물, 대삼치고 이 동네 대삼치는 다른 동네 대삼치와 잡히는 성향이 다른 게 보통 있는데 참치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동네에서는 육십오에서 칠십오가 지금 이, 수, 수온 이십사 도 되는데 주종인데 랜딩 시간이 최단은 한 이 분 안에 랜딩도 할 때는 있는데 문제가 고기에 힘이 하나도 안 빠져가지고 수면에서 작살을 찍거나 뭘 했을 때 다 뚫고 지나가 버리는 엄청난 파워를 발휘해가지고 수면에서부터 랜딩이 시작되거나 아니면 그 갸프나 작살질을 해봤자 뚫고 살을 찢으면서 도망가 버리는 그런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어쨌거나 빨리 랜딩하거나 천천히 하나 본전이라는 거죠. 근데 쿨러가 안 찼는데도 강제 집행을 할 경우 상당히 정신적으로 충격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참치집에서 보통 기본, 기본 구만 원부터 시작하는 참다랑어 종류라서 이거 랜딩에 실패할 경우 아무리 그 물고기 욕심이 없는 조사라도 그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을 수가. 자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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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던져도 돼요? 앞에 뛰는.
지금 작살질하고. 네. 자, 자, 어제, 오늘 참치를, 어제 참치가 엄청나게 많이 잡히는 소식을 듣고 오늘 이제 그 손, 손맛, 그 나쁜 말로 그, 그 강한 그 히로뽕을 맞으러 오늘 오셨는데, 이거 히로뽕 맞게 오기 전에 또 그 잔잔한 뽕이 그리웠는지 어제 밤에 잠도 일찍 안 자고 에깅까지 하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거 거의 마약 중독자보다 더 심한 지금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그 엔에스 스텝 그 프로 생활을 하고 계시지만, 아, 이거 지금 그 지금 에깅, 포항의 에깅 쪽에 전문으로 하고 계신데 지금 이거, 이거 강한 뽕이 필요하셨는지 지금 참치 낚시 오셔가지고. 자, 지금 선장 입장에서 지금 랜딩 시간과 모든 걸 봤을 때는 지금 이 순간을 엄청 즐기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포항권에 이게 참치 역사가 길지가 않은데, 자, 그래도 자, 참치가 나올 때마다 어떻게 나오냐, 그 초반에 그 모든 정보는 이미 관심 있게 보고 계시다가 이제 그 이미지 트레이닝 학습은 된 상태에서 오셨는데, 어, 첫날 딱 타가지고 첫 입질을 지금 이미지 트레이닝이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실전에서 하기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오면 도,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게 지금. 그리고 보통 그 배를 탈 때 그 배 선장한테 요즘 어떤 사람이 제일 잘 잡냐고 이렇게 물어봐 가지고 그 선장이 요즘 제일 잘 잡는 사람이 어떤 채비를 했다, 요걸, 요게 제일 핵심적인 정보 같습니다. 이게 참치가 포항권에 육십오에서 칠십오인데 너무 자이언트, 그 캘리포니아 남해안, 그 멕시코와 캘리포니아 그 중간에 만세기 메다짜리 그 대회하는 그쪽에서 잡는 그거 자이언트 참치 잡는 그 채비랑 이쪽에 육십오 센티미터에서 칠십오 센티미터, 무게는 십, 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짜리랑 그 자이언트 참치 삼백 킬로그램짜리랑은 이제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는 그 크기, 평균 크기에 알맞게 또 크기가 작, 작아서 그런지 입질도 생각보다 그렇게 화, 화끈하게 입질 들어올 데가 없습니다. 예민하고 기민하게 하는 사람이 요즘 제일 많은 조황을 내고 있습니다. 요즘. 야, 삼 부 찍어야 되는데요. 삼 부.